난 숨을 꾹 참고 그대를 바라보네요. 세상이 꼭 멈춘 것처럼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나를 못 본다 해도 내 마음은 그대를 향하네.
제 마음도 어찌 이리 아픈지요.
그댈 사랑하는 건 참 아픈 일이야. 비우지 못할 마음이란 건 참 슬픈 일이야. 잊지는 말아요. 멈춰지지 않는 사랑. 그대의 눈동자
넌 내가 무섭지 않다는 게 생각나서 어떻게 무서워하질 않냐?
날 바라보고 있네요. 내 맘을 다 아는 것처럼
그래서 울어요. 너무 좋아서.
멀어지려 해도 기억들이 우리를 묶고 있죠.
좋아서 울어요.
다른 공간 속에 나 있어도 그댈 사랑하는 건 참 아픈 일이야.
덕분에 내가 또 웃는구나. 할 말이 남았느냐?
폐하께서 윤허하셨으니 앞으로 소신이 수백향 전하를 대신해도 되겠나이까?
네, 어머니께서 감주를 아주 잘 만드셨습니다.
멈춰지지
그럴 리가 없어. 설마 아니 내가 내 딸을 곁에 두고도 못 알아볼 리가 없지.
또 괜찮아.
아, 됐다.
운명이라면 우리 다시 만나.
방 만들어준 보답을 한다더니 약밥값까지 치르게 하고. 나 말고 다른 사람까지 생각해줄 필요 없다.
그댈 잊는다는 어려운 일이야.
다 내 거야.
또 뒤돌아서
아직 혼인도 안 했는데 자꾸 그러면 도망가고 싶어진다.
슬픈 꿈이
아닙니다.
아, 알았다, 알았어. 아, 국정보다 더 어려운 게 널 다루는 거다.
사랑하게 되길 바래.
저도.
말을 잇지 못하면 소원을 들어주기로 하지 않았느냐.
예? <laughs> 예. 전하의 웃음소리.
그래, 네 청이 무엇이냐?
소신의 청은
숭인문이 가여워서가 아닙니다. 전하를 위해 그리할 것입니다.
네가 뭔데? 넌 신분이 어떻길래 황제한테 대드냐고.
보일까?
미안하단 말이 꼭 듣고 싶다?
빛바랜 담장 아래 나 숨어봅니다. 이름 없는 들꽃도 늘 함께 하는데
좋아. 근데 나한테 미안하단 말을 듣고 나면 넌 죽어야 하는, 그래도 괜찮지? 그럼
해야 하는 일만을 생각하고 있나이다.
그리워서 더는 못 잊을 사랑, 눈물이 가슴이
보지 못하고 죽을까 밤잠을 이루지 못해. 내 딸, 수백향.
보낼 사랑, 그대 뒤에서 갈 곳을 잃어 울고만 있어. 그대 눈앞에서 날리는 그대 옷자락에
네가 태어난 이유를 알아? 이런 세상에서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답을 구한 적 있냐고.
서방님?
눈물이 가슴이 그댈 부르고 있어. 사랑해 사랑해서 더는 못 보낼 사랑, 그대 뒤에서 갈 곳을 잃어
기우제에 나간다. 너와 지체할 여유 없어. 뭐? 나와 엮이면 불행해질지도 몰라. 다들 그러니까. 그래도 놔주진 않을 거야. 어차피 이 얼굴론 악당밖에 할 게 없거든.
그리워 그리워서 더는 못
나의 수야.
전하께서 저와 피를 나눈 오누이인 것을 알면서도 차마 연모했던 마음을 지울 수가 없었지요. 지워지지가 않았나이다. 하늘이 노여워 벼락을 내릴 것을 알면서도 차마 지울 수가 없었지요. 허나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제 마음속에서 전하를 지울 것입니다. 그 자리를 충심으로 채워 폐하와 전하의 오랜 숙원을 이루어드릴 것입니다.